안녕하세요, 찐영입니다. 오늘 소개할 카페는 충북 청주에 위치하고 있고요. 초대형 카페 트리브링입니다. 초대형 카페답게 주차장은 아주 많이 넓지만 올라오는 길이 좁아서 초보 운전자들은 주의해야 할 것 같아요.
니 뭐 화장실 갔다 오.
입구부터 꾸며진 초록초록들 눈이 시원해지죠?
어.
다양한 베이커리류들은 제 눈을 호강시켜주고요. 어떤 걸 먹어야 할지 고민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. 기존에 제가 다닌 카페들이 베이커리류들의 가격이 살짝 높아서 그런지 여긴 오히려 싸게 느껴지는 것 같았어요.
너무 달아.
상대적으로 적당한 가격처럼 느껴지는 빵들은 전체적으로 맛도 괜찮았고요. 비주얼 또한 이쁜 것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. 자연과 베이커리들이 만난다는 뜻처럼 온통 초록초록한 인테리어가 눈을 사로잡네요.
저기 있는 것 같다. 그러니까 여기 앉을까? 아, 아니다. 영수증 누가 냅뒀는 것 같던데.
벚꽃 시즌에 갔더니 카페 내부에도 이렇게 조화이긴 하지만 핑크색 벚꽃나무를 이렇게 많이 배치해 두었어요.
맞지? 저 위에도 조금 있는데. 아니면 이런 자리?
코너에 있는 이 포토존에서 사진들을 정말 많이 찍더라고요. 사진으로 찍으면 더 이쁘게 잘 나오는 것 같아요. 여기는 일 층 야외고요. 키즈 케어존으로 아이들을 데리고 나올 수는 있지만 꼭 밀착 케어를 해야 할 것 같아요. 요즘 카페들마다 많이 있는 돌징검다리가 여전히 멋져 보이네요. 여기는 카페 트리블링의 이 층이고요. 이 층에서 일 층을 내려다 봤을 때 더 시원하게 멋진 풍경 같아 보이네요. 이 층 테라스는 no kids zone이라 조용하게 대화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 층 자리를 잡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일 층에는 식물들도 많고 구경할 것이 많아서 그런지 뛰어다니는 아이들이 참 많았거든요. 저렴한 빵 가격에 비하면 음료 가격은 그리 낮지는 않는 것 같았어요. 그래도 이쁘고 맛있는 착한 가격까지의 빵들 덕분에 음료까지 더 맛있게 느꼈던 것 같아요. 인기 있었던 일 층 포토존도 다 먹고 나오면서 살짝 영상에 담아봤어요. 착한 가격과 이쁜 포토존이 있는 충북 청주의 트리블링 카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